아, 아, 훈민정음 오세영. 언어는 원래 신령스러워 언어가 아니고선 신을 부를 수 없고, 언어가 아니고선 영혼을 알 수 없고, 언어가 아니고선 생명을 감동시킬 수 없나니, 태초에 이 세상도 말씀으로 지으심을 입었다 하느니라. 그러나 이 땅 그 수많은 종족의 수많은 언어 가운데서 과연 그 어떤 것이 신의 부름을 입었을 소인가? 마땅히 그는 한국어일지니 동방에서 이 세상 최초로 뜨는 해와 지는 해, 그 음양의 도가 한 가지로 어울렸기 때문이니라. 아, 한국어, 그대가 하늘을 부르면 하늘이 되었고, 그대 땅을 부르면 땅이, 인간을 부르면 인간이 되었도다. 그래서 어여쁜 그 후손들은 하늘과 땅과 인간의 이치를 터득해 정, 의, 이 세 글자로 모음 열한 자를 만들었고, 천지조화, 오행운수, 그 성정을 깨우쳐 아, 설, 순, 치, 후 오종의 자음 열일곱 자를 만들었나니, 이 세상 어느 글자가 있어 이처럼 신과 내통할 수 있으리. 어질고 밝으신 대왕 세종께서는 당신이 지으신 정음 스물여덟 자로 개 짖는 소리, 천둥소리, 심지어는 귀신이 우는 울음소리까지도 적을 수 있다고 하셨으니 참으로 틀린 말이 아니었구나. 좌, 우, 상하를 마음대로 배열하여 천지간 막힘이 없고, 자, 모를 결합시켜 매음절 하나하나로 우주를 만드는, 아, 아, 우리의 훈민정음. 속인들은 이를 가리켜 어느 글자보다도 더 과학적이라고 하나 어찌 그것이 과학에만 머무를 셈가. 그래, 하늘을 부르면 하늘이 되고 땅을 부르면 땅이, 인간을 부르면 인간이 되는, 아, 아, 신령스러운 우리의 한국어, 우리의 훈민정음.